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실비스 실장이자 대한팔씨름연맹 본점의 사무국장을 맡은 심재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
실비스에서는 어떤 일을,
제가 뭐 팔씨름 선수이자 그립스터였었기 때문에 그 경험들을 살려서 기존 제품들을 활용하는 훈련법들, 제 노하우를 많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신제품 개발도 해볼 생각입니다.
대한팔씨름연맹에서 맡은 임무는 어떤 건가요?
대한팔씨름연맹에서는 그동안 배승림 회장님께서 국가대표 선발전, 배틀암, 많은 행사들을 지금까지 다 맡아서 해오고 계셨는데 이제 그 일을 제가 그대로 물려받아서 유창석 실장님이나 다른 임원들 도움을 많이 받아서 이제 대회를 제가 주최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
든든하고요.
네, 네, 네.
팔씨름 선수로서도 예전에는 활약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오랜 기간 팔씨름 선수로 활동하지 못한 이유가 뭔가요?
네. 제가 부상을 사 년 전에 야구를 하다 다쳤고요. 그래서 마지막 대회를 나간 지도 벌써 삼 년이 넘었어요. 대회를 못 나가다 보니까 또 대회를 구경하는 것도 힘들어서 한동안 팔씨름 자체를 좀 멀리 하기도 했었고, 팔씨름 연맹 일을 하게 된 만큼 다시 이제 본격적인 치료를 해서 선수로도 활동을 할 생각입니다.
현재 한국 팔씨름 랭킹에는 본인의 이름이 올라와 있는 상황인가요?
최근 랭킹 구 위까지 있다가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일 위부터 천천히 이 위, 삼 위, 사 위, 한 구 위까지 다 해보고 지금 빠진 상태입니다.
아, 아까 통합 랭킹 기준으로 지금 말씀하신 거고, 원래 맞아요. 그 한국 팔씨름 랭킹 통합 일 위에도 원래 랭크가 돼 있었다가 지금은 이제 삼 년간의 공백이 있으면서 결국 우리 김재원, 예, 김재원 관리자님한테 버림받은 그런 상황.
예, 그렇죠. 예, 꾸준히 떨어졌죠. 예.
<laughs> 복귀를 하게 된다면은 통합 팔씨름 랭킹 기준으로 몇 위를 목표로?
당연히 목표는 일 위죠.
현재 백성열 선수가 꽤 오랜, 예, 아, 라이, 라이벌이었죠.
예, 제 라이벌이었던,
맞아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 영상을 통해서 현재 프로 팔씨름 선수들도 좀 자극을 받았으면 좋겠네요.
네.
이천십팔 년 팔월 일일부로 실비스의 실장이자 그리고 대한팔씨름연맹의 본점 사무국장으로 이제 취임을 하게 되었는데, 앞으로의 각오 한마디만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책임이 막중한 자리에 일을 맡게 된 만큼 팔씨름계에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하고요. 환영합니다.
네.